Book two.
아홉,
아홉,
요일,
요일,
월요일,
월요일,
화요일,
화요일,
수요일,
수요일,
목요일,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
토요일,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
일주일,
일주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첫째 날은 월요일이에요.
첫째 날은 월요일이에요.
둘째 날은 화요일이에요.
둘째 날은 화요일이에요.
셋째 날은 수요일이에요.
셋째 날은 수요일이에요.
넷째 날은 목요일이에요.
넷째 날은 목요일이에요.
다섯째 날은 금요일이에요.
다섯째 날은 금요일이에요.
여섯째 날은 토요일이에요.
여섯째 날은 토요일이에요.
일곱째 날은 일요일이에요.
일곱째 날은 일요일이에요.
일주일에는 칠 일이 있어요.
일주일에는 칠 일이 있어요.
우리는 오 일만 일해요.
우리는 오 일만 일해요.